혹시 수업 못 들어온 학생들을 위해서 링크 우리 녹화를 하도록 할게요. 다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14주차 여러분들하고 남은 기말고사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한 학기 어떤 내용들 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좀 살펴보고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상담 못한 학생들은 오늘 좀 상담을 좀 진행을 하고 또 다음 주에 나머지 학생들도 상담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화면 공유를 좀 통해서 여러분들 기말고사 먼저 가이드부터 제가 좀 할게요. 화면 공유를 하면, 자, 여기 사이버 캠퍼스 화면 잘 보이나요?
네.
자, 여기 보면 제가 종합 컨설팅 보고서 올려놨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업했었던 내용들을 좀 올려놓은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뭐 기존에 학생들이 1학기 때 했었던 자료들을 올려놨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그때 20점 만점에서 만점 받은 학생들 이름을 올려놨으니까 이 학생들 거 좀 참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많이 본 게 뭐냐면, 그래도 보고서는 그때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거 있죠. 컨설팅 보고서는 document, 즉 문서 작성 능력이 되게 좋아야 된다고 했고, 그 다음에 문서들이 일단 깔끔하면서 전체적인 내용들을 좀 포함하고 있는 학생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점수를 잘 줬어요. 한번 파일들을 한번 좀 확인 좀 한번 해볼게요. 같이 보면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어떤 가이드를 해주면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게끔 작성을 해주면 좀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올려줄게요. 먼저 태연이 거 먼저 볼게요. 태연이도 잘 만들었던 건데 똑같이 만들면 안 되고 여러분들 걸로 상황을 좀 바꿔야 돼요. 너무 똑같이 하면 제가 중복성 검사해서 표절이 될 경우 이제 감점 처리할 거예요. 이 파워포인트 잘 보이나요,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 이제 태은이가 만든 건데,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고서는 일단 물론 한글도 좋고, 그 다음에 이런 파워포인트로 만들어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한 학기 동안 여러 가지 이제 수업을 통해서 진행했었던 내용들을 그냥 정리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실제 이제 이런 목차를 만들어서 잘 했었고, 여러분들이 다 했었던 내용들이 대부분 들어가 있다라고 보면 돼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추가로 뭐 컨설팅 관련된 내용을 좀 더 보완해서 더 넣으면 좋고, 이 템플릿을 갖다가 그대로 해가지고 뭐 살짝만 바꿔갖고 내면 안 되고 여러분들 걸 좀 만들어야 돼요. 요 파워포인트 샘플을 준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똑같이 만들라는 게 아니라 이런 스타일로 좀 하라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했었던 내용들. 여기서 조금 좀 아쉬웠던 건 뭐냐면 이제 그 우리가 결함 보고서 작성하는 게 있었는데 그 결함 보고서 내용들을 좀 더 넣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잘한 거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진행했었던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쭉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Burp Suite 갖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뭐 지난번에 스크립트 갖고 집에 PC 점검한 거 있죠. 그런 내용들을 좀 쭉 넣어줘도 좋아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 통해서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컨설팅이 어떤 영역이다. 그 다음에 우리가 실제 여러분들이 물리적 보안 한번 점검해 보라고 했었던 부분들이 있었으니까 그런 내용들을 좀 파워포인트나 이걸로 깔끔하게 보기 좋게끔 만들어주면 좋다. 그 다음에 또 누굴 보냐면 진아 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진아도 그냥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만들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실제 이디야 가서 뭐 컨설팅 했었던 내용들, 그래서 회사 소개 간단하게 이디야에 대한 거를 해주었고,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하는 대상이 어딘지 거기에 따라서 회사에 대한 어떤 소개 간단하게 대상지를 해주고, 실제 이때 점검했던 항목들 쭉 한번 작성해주면서 실제 이때 발생했었던 결함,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조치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써주면 좋다. 그리고 또 정필이 거 한번 볼게요. 정필이 한글 문서를 했는데 이제 가장 잘 만든 건 이 문서가 가장 잘 만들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그래서 정보 컨설팅 보고서면 이제 파워포인트보다는 이런 문서로 어떤 컨설팅에 대한 부분들을 쭉 작성하고 실제 어떤 부분들을 했는지, 그 다음에 이런 취약점 점검했던 내용들, 그 다음에 결함 보고서가 어떻게 작성했고 그런 결함 보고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실제 이제 여러분들이 뭐 결함 보고서 했었던 여러 가지 뭐 물리적 보안이나 무선 AP 점검했던 그런 내용들 함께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따라서 이제 어떤 대응 체계를 만들었고 그런 어떤 방법론을 좀 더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기존에 했었던 자료들을 좀 참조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 힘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걸 일단 제시를 해주었고 여러분들한테. 그 다음에 잠깐. 그리고 그래서 컨설팅 최종 보고서는 자, 이 내용을 좀 참조해서 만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포트폴리오 이 사이트 하나 올려준 것 같은데 사이트 한번 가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 만들고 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다시 보면 미라 캔버스에 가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좀 한번 거기에 보면 포트폴리오 샘플도 있고 여러 가지 뭐 파워포인트 자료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샘플링을 한번 올려줬고요. 뭐 미라 캔버스 보이나요? 그래서 미라 캔버스 디자인 페이지에 가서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 있는 제공해주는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뭐 포트폴리오나 여러 가지들 막 만들어 놓은 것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참조해서 만들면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깔끔한 디자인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이용해 가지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소개했었으니까 요 사이트 지금 파워포인트 포트폴리오 하는 요 사이트 미라 캠퍼스를 좀 이용해서 한번 작성들을 좀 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여기 있는 걸 하도록 하고 제가 그때 샘플로 뭐 올려주진 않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포트폴리오도 샘플을 일단 몇 개 올려줄게요. 일단 동인이가 했었던 게 좀 잘한 거니까 동인이 거를 좀 먼저 올려주고 이건 참조로만 하세요, 여러분들. 똑같이 만들지 말고. 그 다음에 동인이 거. 이 두 가지 템플릿을 좀 보고 여러분들이 그 작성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 이걸 하냐면 뭐 수업 초기에도 얘기했지만 요즘도 제가 우리 학생들 링크나 캐무브 여기도 뭐 수업 중에 듣는 학생들이 있겠지만 지금 그 취업을 연계하기 위해서 기업체에 소개할 때 대부분 이 포트폴리오를 많이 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하면서 어떤 것들을 했었는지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 포인트를 몇 가지 얘기하면 동인이 포트폴리오를 한번 보여줄게요. 이게 국내용이니까 해외 뭐 일본 거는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 보여줬던 것 같긴 한데 자, 동인이 것도 보면 이제 프로젝트들을 어떤 것들을 막 했었는지 자기소개 뭐 이런 것들 최대한 많이 쓰고, 그다음에 취업 뭐 내용, 그다음에 상장, 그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들, 그다음에 교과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샘플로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잘 만들어 가지고 한 걸, 그다음에 링크 같은 거 걸어서 여러분들이 구글 드라이브나 뭐 GitHub 같은 거 쓰게 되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작성해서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개인적인 어떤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으니까 내가 조금 일부 좀 지우고 올려줄게 다시. 잠깐만, 왜냐하면 이제 개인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다 보니까 그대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요거는 제가 다시 그래서 요 샘플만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 포트폴리오 샘플로 한 것만. 요것도 그때 승환이가 한 건데, 자, 일단만 열어볼게요. 이 화면 다 보이죠 지금 여러분들? 안 보이나요? 잠깐만, 공유 안 했네. 다시 화면 보면 지금 뭐 옛날에 승환이가 했던 건데 정 안 되면 요 샘플 갖다가라도 여러분들 기본적인 거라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프로젝트 같은 거 했던 것들 자세한 내용들을 좀 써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최대한 많이 넣어주고, 그 다음에 동인이 자료 다시 한번 제가 보여줄게요. 보면 이제 동인이도 여러 가지 이제 뭐 기본적인 걸 했었고 거의 폼은 이제 비슷해요. 그 다음에 자기소개하고 자기 전체적인 어떤 스킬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어떤 상을 받았는지, 자기소개, 그 다음에 뭐 성실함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진취적 회사 목적에 따라서, 그다음에 수상 경력, 상장, 그 다음에 상장에 대한 것들, 그리고 어떤 상을 받았는지 그런 내용들. 그래서 프로젝트를 좀 자세하게 쓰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교과목에 대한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걸 통해서 성적들이 어떻게 향상이 됐었는지, 그리고 이제 교과목 스터디 같은 것들을 어떻게 했고, 그다음에 뭐 이런 프로젝트하고 이제 관련된 링크를 걸어가지고 쉽게 볼 수 있게끔 해준다는 것들, 이런 어떤 디자인 포맷을 좀 잘 만들어가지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를 좀 참조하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있었던 샘플하고 요거를 조금만 여러분들이 수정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 막연한 학생들은 요거를 좀 제가 또 몇 개 지우고 나서 올려줄 테니까 그거를 갖고 진행하면 돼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만드는 이유는 지금 여러분들이 막 3학년 돼서 어차피 만들어야 될 거 지금부터 좀 체계적으로 관리해 가기 위해서 만든다라고 생각하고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이제 과제 관리에 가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제출해야 될 거죠. 추가 점수 받는 사람들 있죠. 그 보안 운영 관리 1, 2 수료증은 여기에다 올려주면 돼요. 기간은 이제 이번 주 일요일 12시까지, 밤 12시까지. 그러면 제가 월요일 날 최종적인 거 보고 성적을 반영하고 나서 여러분들에 대한 피드백을 화요일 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뭐 포트폴리오 작성해서 올려주면 되고, 그다음에 종합 컨설팅 보고서 올려주고, 그다음에 1페이지짜리 정리하라는 거 있었죠. 이것들을 좀 작성해서 올려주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뭐 일주씩 정리하는 거는 뭐 기존에 계속 했었으니까 큰 부담 없을 거고, 컨설팅 보고서도 여러분들 수업 중에 했었던 내용들만 잘 정리하면 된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는 좀 여러분들이 좀 뭐 엄청나게 뭐 잘 만들기보다는 그래도 한번 포트폴리오 관심을 갖고 만들어 보는 쪽에 의미를 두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기대 뭐 추가 점수에 대한 부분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전체적인 걸 작성해서 올려주면 최종 점수를 확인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출석 최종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이상이 있는 사람은 바로 연락을 주세요. 천호 학생은 좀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윤환이, 그 다음에 재준이, 그 다음에 은수 한번 안 했고, 그 다음에 영남이, 그 다음에 상건이, 그 다음에 지영이, 그리고 정민이, 유진이. 유진이는 그때 뭐 얘기한 것 같은데, 캐무비 얘기한 것 같은데 내가 다시 한번 체크해 줄게요. 그래서 각자 좀 출결에 문제 있는 학생들은 저한테 다시 한번 연락을 좀 주세요. 그러면 제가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프라인은 여러분들하고 전혀 출석하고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다 전체적인 거를 출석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안 돼 있는 경우 얘기해 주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이번 주가 13주 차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21일까지 해야 되는 건가? 우리가 21일까지 해야 돼요? 그러면 잠깐만, 그럼 일정에 너무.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들이 21일까지인데 혹시 이번 주까지 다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일요일까지? 없나? 일단 내가 일주씩을 일단 연장을 하도록 할게요. 잠깐만, 이게 뭔가가 너무 촉박하게 할 건 아닌 것 같고, 자, 그러면 요거를 전부 다 일주씩 연장을 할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다른 과목 할 것 같아서 19일까지 바꾸고, 그래서 19일까지로 다 바꿀게요. 19일까지로 다 바꾸고, 됐죠. 이번에 그 뭐야 보강주가 있어가지고 스케줄이 좀 이상하게 됐구나. 일단 출석을 다시 한번 보고, 내가 헷갈리네. 오프라인 보니까 저 온라인은 이번 주에 다 듣도록 돼 있지 않나요? 아닌가? 잠깐만. 온라인은 이번 주에 다 끝나는 건데. 일단 온라인은 여러분들 일단 이걸로 다 듣도록 하고요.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제가 다시 정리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이 지금 14주차, 그때가 좀 약간 많이 헷갈린 건데 이게 온라인하고 그거하고 좀 안 맞는 것 같네요. 보니까 요거를 좀 조정을 좀 할게요. 제가 수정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제가 수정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고 이렇게 할게요. 오늘 지금 출석이, 자, 요거 내가 정리해가지고 다시 올리고요. 다음 주는 이렇게 할게요. 지금 요거 좀 일정을 좀 바꿔놓도록 하고, 어차피 여러분들이 요 온라인 수업들은 계속 주차별로 다 들었으니까 계속 듣도록 하고, 오프라인에 대한 것만 제가 체크하도록 할게요. 지금 뭐가 좀 오프라인이 지금 그걸로 돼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오프라인이 지난번 그것 때문에 지금 15주차에 뭐 끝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요거의 일정을 좀 맞춰야 끝나는 것 같으니까 너무 21일까지면 너무 뭐하니까 일단 다음 주 거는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19일까지 일단 다 그거 등록하는 걸 하세요. 그리고 온라인 강좌는 다 듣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제 14주차죠. 이제 15주차는 이렇게 할게요. 15주차는 강의 콘텐츠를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야 될 것들을 지금 하나 지금 컨설팅 관련된 트랙에 대한 거를 14주차에 올려놔야 될 게 하나 있었어요. 그걸 지금 실시간으로 바꿔가지고 지금 했는데 15주차에 그 영상을 다시 여기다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듣도록 하고 21일 날 다시 한번 최종 그 우리 접속해가지고 그 성적을 확인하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잠깐만. 지금 다른 과목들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내가 좀 궁금하네. 다른 과목도 화요일 날 수업들은 다른 건 어떻게 해요? 다음 주에 끝나나요? 아니면 21일까지 가요?
제가 듣는 그 기독교 수업은 다음 주에 끝납니다.
아, 그러면 우리도 다음 주에 끝내는 걸로 할까요? 원래대로?
네.
그게 낫겠죠. 아, 좀 자꾸 뭐가 이게 저번에 보강 때문에 뭐가 헷갈렸는데 너무 이렇게 끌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뭐 숙제하는 거 뭐 부담되는 거 있어요? 그 과제 마지막 제출하는 거? 과제 제출하는 게 부담이 없으면 원래대로 가도록 합시다. 내가 출석.